뽀록이야, 뽀록. 잘못 맞았어.
너무 올라가지. 내려와가지고 못 빠져나오고.
그러니까 반대를 보고 찬 거긴 한데 왜 잘 들어가? 모든 팀이 그래. 아, 이거 조금만 하면 될것 같은데가 모든 팀이 다 그런 거야. 심지어는 다 개인 거지 그거는.
나이스. 나이스 비.
Nice nice nice. 아, 좋았는데.
Good!
아, 우리가 너무 의욕적이면 안 돼. 전 경기 해갖고 힘들어.
내려서. 뒤에 누구 있는지 봐야 돼.
템포 내려야 돼. 템포 내려.
뒤에 누구 있는지 봐야 돼.
차분하게 해야 돼. 차분하게.
됐어, 좋아.
급하게 할 거 없어.
헤이, 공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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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간.
반대 더블 해줘. Good.
좋아.
야, 세이크 봐, 세이크 봐!
잡고.
좀 없으면 뒤에, 없으면 뒤에, 없으면 뒤에, 없으면 뒤에.
좋아.
좋은데? 아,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지저분하게 지저분하게.
아, 씨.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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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방에 전술판 있어?
어떤 거?
전술판?
전술은 없어. A4 용지 좀 빨리 이거 튀김 속으로 해다 써. 볼펜 있나?
나이스! 굿마무리, 굿마무리.
공간 열리면 더 가도 돼. 마무리까지.
아, 까비!
와, 좋았는데.
야, 준영아, 볼 봐, 볼 봐.
볼 보면서 내려오면서 지연만 시켜, 지연만.
지현만, 오케이, 지현만. 사이드, 사이드, 오케이.
슛 봐, 슛만 봐줘, 슛만.
좋아.
나이스.
야, 동훈아, 약간 너 후회되지?
아, 저, 아니, 일어났을 때부터 지금 꽤
<laughs> 완전 재밌었을 것 같은데 뛰면.
아, 이번 주 진짜 재밌을 것 같아갖고.
그러니까.
아, 다음 주는.
수시 열렸어요.
다음 플레이, 다음 플레이!
내려와, 내려와줘. 지연하면서 내려와줘.
현재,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비.
물면서, 그렇지. 물면서 내려와줘야 돼.
안 돼, 안 돼.
같이 같이 한 번 더 가. 같이 가줘.
아웃, 아웃.
아웃. 아,
세익 움직이고, 세익 움직이고, 계속 공격수 빈대 들어가고.
나이스, 나이스 패스. 아, 까비. 나이스 패스.
둘둘 하나도 재밌던데요, 형? 둘둘 하나도.
네? 혼자, 혼자, 수비 혼자, 수비 혼자, good. 혼자.
아, 안 돼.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야 돼.
내려줘야지, 한 명 내려.
어?
와.
여기 자리 잡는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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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이거 오늘 아까 C팀 한번 이겼나요?
이거
누가 이겼어요?
하나 더.
C팀한테? 아, C팀한테.
이모 아니야?
노랑한테.
무무.
아나님이.
무무? 아니 저게 자꾸 맞고.
아니야, 괜찮아.
내가 반대 뛰게.
좋아.
마무리.
그렇지!
나이스!
예!
진짜로?
예! 아, 그러니까 세기 형 공격해야 돼 이제.
바로?
예!
자, 짜.
좋아, 차분하게 좋았어, 차분하게.
아, 진짜 좋았다.
또 해봐, 또 해봐.
가서 이렇게 딱 잡고 편하게 가면 돼.
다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우 아파, 아우 아파.
아, 진짜 좋은데?
이거 눌렀는지 안 눌렀는지 모르겠어.
아, 너 아까 눌렀습니다.
노란 거, 빨간 거 맞다?
네.
딱 하나?
네.
빨간 거.
아, 들어가 있습니다.
가자.
시작할 때 눌러.
좋아, 좋아. 왼발, 왼발 각도 막어, 왼발 각도. 이거 맞아서 안 들어가게 조심하고 찬익이 돈다, 찬익이. 찬익이 안 와야 돼. 사랑합니다.
지금 봐야 돼, 지금 봐야 돼.
왼발, 그렇지. 가자. 한 명 뒤 봐주고, 한 명 뒤
줘야 돼, 줘야 돼.
좋다, 반대!
봐주고. 그렇지.
나이스, 마무리!
준혁아, 준혁아.
마무리!
아!
민남이
반대. 와, 좋았어, 좋았어.
Nice, nice!
마무리 잘했어, 마무리 잘했어.
와, 키커 하나 막았다. 나이스. 무조건 마무리까지. 나이스.
내려가줘, 내려가줘.
야, 밀지 마.
물면서 강원이가 지연, 지연, 지연.
좋아, 좋아. 나이스, 강원이 형.
Nice!
근데 또 생각보다 안 춥다.
Nice. Nice!
다시.
Nice!
사이드, 사이드. 좋아.
아, 앞으로 주지.
아, 나이스!
아, good, good, good.
엄청 아쉬운
아.
나이스 헤딩. 잘하니까.
확실해져, 확실해져야 돼, 확실해져야 돼.
나이스.
내려와, 내려와야 돼. 내려와줘. 상엽아 반대 봐줘. 쭉 내려가, 쭉 내려가.
반대도 있어, 반대도 있어, 반대도 있어.
더 내려가야 돼, 상엽아. 가자, 가자. 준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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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엽이. 준엽아 다시 반대. 아.
괜찮아, 괜찮아.
내려가줘.
반대, 반대, 반대 생각해야 돼, 반대
반대, 반대, 반대.
상엽이 내려가줘야 돼.
생각해.
반대 봐. 승우야 반대 봐야 돼. 제껴주면 안 돼. 제껴주면 안 돼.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다 수고했어요, 저희. 오케이, 천천히.
준엽이 괜찮아? 괜찮아? 힘들면 다른 사람들 얘기해요. 바꿀 수 있으니까.
천천히.
템포 빨라.
상엽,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아, 가는 방향, 가는 방향.
아이고.
상엽아, 골대 쪽으로, 골대 쪽으로.
좋다, 좋다, 너무 좋다.
공간을 이렇게 가야지.
잘 맞았어.
아니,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과하지 않게 너무 안 나가도 돼. 너무 안 나가도 돼.
숨 골라야 됩니다, 숨 골라야 됩니다.
라인만 막어. 길목만.
롤링 들어온다, 들어온다.
찬익이 뒤로 갔다, 상우야. 찬익이 뒤로 갔다. 오케이.
아이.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좋아. 움직여, 움직여. 주고 움직여야지. 주고 공간으로 움직여. 그렇지.
좋다. 와,
한 번 더 그냥. 아, 아깝다. 좋아.
셀피 좋아.
그렇지, 그렇지. 끝까지. 강원이 한 번 더.
아,
계속. 지지, 지지. 가야 돼.
천천히. 좋아. 우리 거, 우리 거. 파랑, 파랑, 파랑.
파랑?
킬 한번, 킬 한번 교체 이번에요.
오케이.
아, 일어나는데? 아닌가? 그치, 그치.
동원이 너 낼래?
아니, 아니요.
너 준혁이 좀 봐줘요. 준혁이 좀. 준혁이 좀 봐줘. 같이.
강원이 형이 중앙.
괜찮아?
괜찮아요.
가서 파스라도 뿌려.
지금 힘들어서 그러신 것 같은데.
이게 상엽이 형이 중앙으로 가주시고.
나이스.
아니 가자.
나이스.
와, 가자. 눌러야 돼 이거.
눌러 그냥 눌러.
눌러보자.
눌러.
눌러보자. 좋아. 잘했어, 잘했어.
아니 넘어지는 상관은 위에서 빵이 아니고 넘어지는.
일주일밖에 안 했는데 아프면 안 된다.
네. 할 수가 없다. 아니, 안 보여요, 안 보여도 돼요. 패스 바로 추가요.
보여줘야 되겠다.
내려와줘. 걸렸어요? 아니 여기 그 저 배수구에 넘어지면서 쳤어.
아, 승우야 올라와야 돼. 써야 돼 공이.
쏘리, 쏘리.
아 좋아.
오. 나이스.
강원이 걸려.
아 이거
마무리. 아.
아, 내주고 반대.
수비해야 돼.
수비해야 돼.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에이, 에이, 에이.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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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 간다, 간다.
나이스 돌아. 턴 좋고.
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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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려.
천천히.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걸려, 걸려.
Good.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아, 괜찮아, 괜찮아.
근데 지금 아파가지고 차가운 거 느껴지는 거 아니에요? 추워가지고.
천천히 내려오면 좋아.
야.
안 힘들고 재미 부담감도 없고.
숫자짐, 숫자짐. 나이스. 우리 거 천천히 나가.
형이야.
안 돼.
여기
슛.
X3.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크게도 있어, 크게도 있어. 크게도 있습니다, 크게. 아, 오케이, 끝. 버텨주고, 버텨주고. 나이스, 와. 아, 나이스.
하나만 더, 하나.
이거 막아야 돼.
아, 뭐 진짜 개구석이었네.
와, 이거.
아, 완전 골대 밀렸어. 개구석이었는데 너무 구석이었어.
뚝 떨어져가지고. 나이스, 마무리! 아유, 좋지.
야, 너무 빼는 거 아니야?
해야 되는데. 아! 진짜 너무 아파.
아, 나이스 킹해.
패스 하자.
아니야. 심판이 물었어.
심판.
오케이, 심판만.
했어, 했어.
심판만.
거기서 조유센트리
오케이, 파울 하나만 적어주실래요?
네, 알겠습니다.
왜 이렇게 안 되니?
승우야. 물이 얼어. 승우 차야지. 승우 준비하고 있는 거. 아, 거기 찬다고?
괜찮아? 위에 포시, 위에 포시. 왔다, 왔다. 그냥 왔다로 때려, 왔다로.
라인에서 다 세컨 한 명만 지켜주세요.
세컨. 저거 뭐 백업 생각해야 돼, 역습.
내가 지킬게요. 상현이 형 붙어. 붙어. 제가 지킬게요.
타세요.
어.
Nice, nice.
나이스.
Nice, nice.
사이드로.
아, 나이스.
허리 조심해.
다리 안 올라가는데?
야, 수비 하나 내려와야 돼. 아, 잡아야지.
너야, 너야. 너밖에 없잖아.
바로.
앞에 두 명.
간다.
나이스. 벌려줘, 벌려줘. 내가. 상현. 아, 주머니 good. 쳐야 돼. 오케이, good. Nice.
Nice.
굴러, 굴러. 다시 받아, 다시 받아. 받아줘, 받아줘, 받아줘야 돼. 수비 생각, 수비 생각. 슛, 슛, 슛. 알았어, 알았어.
승우 가운데 가. 라스비.
맞죠? 맞죠? 아! 코너, 코너.
잠깐만.
수비 내려와. 역습 당해. 역습 당해, 역습 당해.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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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역습 당해. 수비 하나만 가져올게.
한 명 나가자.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됐다, 됐다.
야, 아깝다, 아깝다.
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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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
저, 야, 저기 산이기,
10초.
그래, 이게.
산이기.
앞뒤만.
야, 산이기.
지렸다.
동동아, 아, 아.
나이스.
끝.
했는데 뭐.
아, 아깝다.